You are not the only one. I will always be with you. 김종현의 내가 목사다.
안녕하십니까. 내가 목사다 김종현 목사입니다. 오랜만에 여러분들을 만나는 것 같아요. 한 한 달이 좀 더 지난 것 같은데요. 칠월 말쯤에 방송을 하고 이제 팔월 달을 더워서 <laughs> 훌쩍 넘기고 이제 구월이 됐습니다. 구월. 이천십칠 년이 이제 네 달 남았어요. 이번 달을 포함해서 네 달 남았고, 음, 오늘이 구월 삼, 사일인가요? 사일이니까 네 달이 채 남지 않은, 어, 해입니다. 저는, 음, 잘 지냈어요. <laughs> 잘 지냈는데, 어, 방송 못한 이유를 여러분들에게 뭐 말씀을 드리자면, 첫째는 제가 게을러서이고, 둘째는, 어, 좀 놀고 싶어서 그랬던 것이고요. 또, 어, 그 와중에, 어, 집안에 제가 아니면 신경을 쓰기 힘든 일이 좀 있었습니다. 어, 제 나름 개인적인 일이지만, 어, 좀 안 좋은 일이 있어가지고 제가 여러 가지를 좀 하고, 어, 정신 추스리고, 그러니까, 어, 멘붕을 가져올 <laughs> 만한 일이었기 때문에, 어, 제가 좀 책임을 졌어야 했습니다. 어쨌든 그런 연유로 제가 팔월달, 칠월달, 팔월달 방송을 못했고요. 어, 덕분에 제가 잘 쉬었습니다. 잘 쉬었고, 어, 사실은 방송을 하는 이 시간도 마찬가지지만, 어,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이 준비를 하고 방송을 하고 대단하진 않지만 편집을 하고, 어, 그렇게 또 이제 팟캐스트로 올리고, 이 작업이 아, 쉽지 않아요. 어렵지도 않지만 쉽지 않습니다. 어, 제가 예전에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어, 사람이 못할 일이 없다. 어, 무슨 일이든 할 수 있으나 그 일을 하는 원동력은 마음을 먹는 거다. <laughs> 그 마음만 먹으면 세상의 모든 일을 할 수 있는데, 아, 마음 먹기가 힘든 것 같아요. 저 또한, 아, 오늘 방송해야지 라고 왔는데 와보니까 딴 게 더 좋은 거야. <laughs> 그래서 한번 하루는 누가 영화를 보내준 적이 있어서 영화를 한번 쭉 보다 보니까 한 두 시간 간 거예요. 아, 오늘 방송을 뭐 하지? <laughs> 그러다가, 어, 집에 들어가곤 했던 날이 있습니다. 네, 어쨌든 제 근황을 좀 말씀드렸고요. 여러분, 제가 특별히 말씀을 드리지 않아도 여러분은 잘 지내셨겠죠? 음. 아, 제, 아, 제 신상에 대해서 다른 이야기를 좀 하나 드릴게요. 제가 방송을 올리면, 음, 이거 녹음, 녹음인 거죠. 녹음 파일을 올리는 거죠. 방송이라는 것보다도. 녹음 파일을 올리면, 어, 팟캐스트 팟빵에도 올라가고 어, 그 아이, 애플에서 하는 그 팟캐스트 있잖아요. 애플에 있는 팟캐스트에도 올라가고 그리고 유튜브에도 자동으로 세 군데가 올라갑니다. 채널이 세 군데로 올라가는데요. 이 세 군데 올라가는 것 중에 유독 유튜브의 조회수들이 꽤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제 방송을 좀 안 올리니까 여러분 안 보시잖아요. 안 들으시잖아요. <laughs> 팟빵에서는 잘 안 들으시는 것 같아. 순위가 많이 떨어지는데 가끔 여러분 놀라지 않습니까? 제가 방송을 올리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순위가 막 이십 등으로 올라가고 막 오십 등 올라가고 막 이럴 때가 있거든요. 그때는 뭐냐면 유튜브를 사람들이 많이 듣는 거예요. 저번, 어, 팔월 중순 이후에 유튜브의 그 일주일 동안 조회수가 만 번이 넘었습니다. 어, 왜 그랬는지는 모르겠으나 그 이후에 그 만 번이 넘 조회가 된 뒤로 유튜브에 댓글이 달렸다고 저에게 메일이 하루에 어, 한 열 번, 다섯 번 막 이렇게 오는 때가 있었어요. 보니까 어, 제가 제일 싫어하는 뭐 이런 겁니다. 어, 너는 목사가 아니라 사탄이다. 막 이런, 이런 단어, <laughs> 이런, 어, 뭐라고 하죠? 이런 댓글들이 엄청 달렸어요. 백 개가 넘게 그 한, 한 주간, 두 주간에 백 개가 넘게 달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악플인 거죠, 악플. 예전에는 제가 악플 때문에 육 개월을 방송을 쉰 적이 있는데, 어, 이제는, 어, 재밌더라고요. 도대체 어떤 사람인데 <laughs> 이런, 어, 것들을 남기나 궁금해졌습니다. 뭐 추적을 여러, 여러 번 해보았으나 누군지 특정할 수는 없었고요. 자기 사진 올린 사람도 있었고 그래요. 어, 어떤 사람은 저에게 댓글을 두 개를 남겼는데, 어, 당신은 이단 백 퍼센트다 뭐 이런, 이런 <laughs> 어, 댓글을 남긴 사람이 있어서 제가 굉장히 그 짜증이 났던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짜증나지 않겠습니까? 저 이단도 아닌데 나보고 이단이라고 그러고 자기랑, 어, <laughs> 자기랑 자기의 신앙과 좀 다른 이야기를 했다고 저보고 이단이라고 해요. 이런 이야기들이 저번, 저저번 주에 계속 있었어요. 어, 그래서 그 댓글들을 한번 쫙 읽어주기만 해도 재밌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제가 해봤으나 여러분들이, 어, 한번 찾아가 보십시오. 어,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유튜브에 크리스찬 티비를 검색을 하시면, 어, 내가 목사다 방송이 쭉 나오거든요. 그 중에 한 에피소드만 특정해서 볼 수 있습니다. 어, 제목이 뭐냐면 음, 십일조 때문에 교회가 망한다. 아마 이런 제목일 거예요. 십일조 때문에 교회가, 여기까지만 검색하면 아마 그 에피소드가 나올 텐데 그 에피소드 밑에 달린 댓글들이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뭔 얘기냐면 십일조를 저보고 못하게 한다는 거예요. 십일조를 못하게 하는데 자기들은 십일조를 해야만 복을 받는다는 거죠. 그러면 도대체 어, 뭐가 맞느냐? 자기들이 맞고 <laughs> 나는 틀리기 때문에 나를 그렇게 얘기하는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는 그러한 목사 당신은 사탄이고 이단이고 뭐 어쨌든 그런 얘기예요. 그런 댓글 읽어보면 재밌습니다. 음, 당사자도 재밌는데 읽는 여러분들 얼마나 재밌겠습니까? 그러니까 한번 가서 읽어보시고 어, 물론 아 그렇군요 깨달았습니다 이런 댓글도 있어요. 그런 댓글도 있는데 어, 다 묻히고 저에게 좋은 말 하는 사람들보다 싫은 말 하는 사람들의 인상이 굉장히 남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어, 저저번 주에 폭발적으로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아마 순위가 많이 올라간 것 같아요. 많이 들어줘서. 네, 그렇게 제가 그 십일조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고 아마 그게 조회수가 제일 많을 겁니다. 유튜브 조회수 뭐 물론 십만 번, 백만 번 하는 사람들도 있고 십억 번 하는 사람도 있지만 제가 올린 에피소드 중에 아마 가장 많이 많은 에피소드를 가지고 있을 텐데요. 그 에피소드가 어 뭘까요? 그 오만 번이 아마 넘었을 겁니다. 오만 번이 넘었는데 어, 재미도 있기도 하지만 많이 들어줬다고 하는 거기에서 뭘 느끼냐면 대한민국 아니 한국말을 하는 기독교인 중에 크리스찬 중에 십일조에 관심이 이렇게 많구나. <laughs> 도대체 십일조에 대해서 사람들은 뭐라고 하는가를 정말 고민하고 있는 것 같다. 곧 십일조는 뭐냐면 내야 되는가 말아야 되는가를 목사도 잘 모르고 목사들의 의견도 분분하고 그리고 나 자신조차도 이걸 어떻게 내야 되지? 세전 십일조야, 세후 십일조야. <laughs> 그리고 내가 매, 매, 어, 이런 거 있잖아요. 매출의 십일조야, 순이익의 십일조야. 요즘에 기업들 보면 저는 잘 모르는 거지만 당기 순이익과 순이익 뭐 이런 게 있잖아요. 그럼 어디에서 십일조를 떼야 되느냐? 뭐 이런 얘기들에 대한 고민인 것 같아요. 저는 단호합니다. 십일조 하고 싶으면 하세요. 그런데 그것이 성경과 상관없는 거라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십일조가. 제 이야기는 그겁니다. 그런데 자꾸 십일조에 관심, 관심 있죠. 왜? 왜 십일조에 여러분 관심 있는 줄 아세요? 여러분들이 십일조에 관심이 있는 이유는 목사님이 내라고 해서가 아니에요. 성경에 있다고 해서가 아니라니까요. 이것을 내므로써 내가 받을 베네핏에 관심이 있는 거예요. 십일조를 내고 목사가 어, 십일조 내라 하는데 내가 안 내면 되거든. 그런데 왜 안 낼 수 없느냐? 그렇게 십일조를 하지 않으면 내가 복을 받지 못한다고 하기 때문에 내가 복을 받아야 되는데 복을 받지 못한다고 생각을 하니까 이걸 내야 돼 말아야 돼. 복은 받고 싶고 돈 내기 싫고 이런 마음의 갈등이지 않은가라고 하는 제 생각입니다. 십일조가 성경에 있어서 성경에 있죠. 십일조가 있죠. 근데 여러분들이 십일조를 돈으로 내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수익의 십분의 일을. 근데 그게 아니라고 제가 몇 번을 얘기를 합니까? 그리고 십일조를 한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대박 복을 받는 게 아니라니까요. 십일조 한 사람들 중에 내가 로또에 당첨됐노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몇이나 됩니까?
뭐 당첨 될 수도 있겠죠. 근데 그게 십일조와는 상관이 없을 수 있다니까요. 만약에, 만약에 말이에요. 제가 자주 드리는 말씀이지만 십일조를 하는 사람이 정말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복을 받았다면 우리나라 지금 기독교 십일조 열심히 잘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요. 그 사람들이 어, 이렇게 살면 안 되죠. 적어도 이재용이보단 더 많이 받아 잘 살아야죠. 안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기독교, 그러니까 교회, 여러분들의 신앙이라고 하는 그것을 어, 십일조에 국한하거나 돈을 내는 것에 국한하지 말라니까요. 물론 교회는 돈이 필요해요. 아니 때로 많이 필요하죠. 그래서 헌금을 해야 된다니까. 교회에 돈을 많이 내야 돼요. 왜? 그래야 교회가, 교회라고 하는 건물도 존재할 수 있고 그 모임과 그룹과 공동체가 존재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 하다못해 직장인들 셋이 나가가지고 호프 한 잔 마셔도 돈을 각출하지 않습니까? 교회 나가가지고 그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사는데 돈이 들죠. 난 돈 내기 싫으니까 설교만 듣고 갈래. 아니 그러셔도 되죠. 그런데 여러분이 거기에서 사용하는 그 몫은 누군가가 내고 있다는 거예요. 교회가 운영되려면 돈이 필요해요. 개인적으로 저는 돈을 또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돈을 교회에 내야 돼요. 그것이 헌금이든지 연보든지 십일조든지 어쨌든 여러 가지 모양으로 헌금을 하는데, 여러 가지 모양으로 헌금을 하고 교회에 돈을 내는데 그 돈이 여러분에게 복을 가져다 주는 것과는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헌금을 안 해서 내가 교통사고 났어. 헌금 열심히 해도 교통사고 나요. 저는 저번에 죽을 뻔했어요. 나 목사인데? 목사인데? 여러분 에어백 색깔 보신 적이 있습니까? 아마도 에어백 색깔을 보신 분이 많이 없을걸요? 저는 그 하늘하늘하는 색의 그 에어백을 봤단 말이에요. 왜? 내가 헌금을 안 했을까요? 저는요, 목회를 목숨 걸고 하는 사람입니다. 내 모든 걸 바쳐서 목회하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런데 교통사고가 났어요. 왜일까요? 저놈이 와서 <laughs> 좌회전하다가 내가 박은 건데. 여러분이 헌금에 대해서 고민하는 것은 그 헌금을 함으로써 내가 받아야 될 그, 어, 뭐랄까, 긍정적인 효과가 무엇일까? 하나님께로 내가 받을 복이 무엇일까를 고민하는 거거든요. 그런 고민하지 마세요. 여러분 복은 이미 다 받았어요. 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이 구원받고 천국을 소유하게 된 거라는 거예요. 그거 말고 더 뭘 바랄 건데요? 내가 대박 부자가 돼서 금덩이가 하늘에서 떨어지는 것? 아니면 로또에 맞는 것? 아니면 내 사업이 잘 되는 것? 내일 모레 어떤 사람과 계약을 하는데 그 계약이 잘 되는 것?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아파트가 한 세 배 오르는 거? 우리 주식이 어, 대박 터지는 거? 얼마 전에 어떤 장관 후보자 하나가 그 <laughs> 대박 어, 그것 때문에 <clears throat> 어, 낭만 일이 있었는데, 여러분 그런 걸 원하십니까? 그러려면 그걸 공부하는 데 가고 그 사람들과 함께 놀아야죠. 왜 교회 와가지고 그런 걸 원해요? 교회는 여러분들이 살아가고 있는 물질의 풍요와 별로 상관이 없는 곳일 수 있어요. 때로는 그것이 <laughs> 여러분의 신학이라고 하는 신앙을, 어, 신앙생활을 잘한다고 하는 그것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부가 착취당하는 공간이고 그런 장소일 수 있어요. 아닌가요? 교회가 뭔 돈이 된다고 여러분이 돈을 내요? 목사의 설교가 얼마나 대단하다고 여러분이 돈을 내고 들었습니까? 그런데 교회는 여러분들이 몸담고 있는 그 공동체는 돈이 필요합니다. 때론 많이 필요해요. 그래서 여러분이 돈을 내고 그 공동체가 유지되기 위해서 여러분이 헌신을 하는 거예요. 그런 이유인 거지. 십일조를 내서 복 받을 거면 아이고 참네. 그리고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는요. 이 십일조하고 전혀 상관없는 단어고 숫자예요. 그것은 옥토에 어, 말씀의 씨앗이 떨어졌을 때 예수님께서 그 좋은 밭에서 열리는 열매의 개수를 말씀하신 겁니다. 좋은 밭에 말씀의 열매가 떨어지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가 맺는다. 이 얘기지. 무슨 십일조를 해가지고 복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예수님은 절대로 그런 얘기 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성경을 열심히 보십시오. 교회 다니면서 성경을 안 봐요. 그러니까 자꾸 목사가 하는 이야기에 다 설득돼가지고 막 복 받을 거야 뭐 이러면서 다니는 거지. 음, 여러분 제가 어, 악플에 흥분하다가 지금 이 방송을 했는데 어, 뭐 한참 지난 이야기라서 한 이 주 지난 이야기라서 여러분들이 가면 어, 뜨거운 반응은 없을 수 있겠지만 어, 십일조 때문에 교회가 망할 거야 라고 하는 그 방송을 다시 한번 들으시고 여러분 어떻게 내가 신앙생활을 하고 돈에 대한 개념을 어떻게 가져야 될 것인가를 고민하는 그런 음, 우리 크리스찬 티비 청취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돌아온, 다시 열심히 해보려고 마음을 다잡고 있는 김종현 목사였습니다. 크리스찬 티비 내가 목사다 김종현 목사입니다.
크리스천 티비.